안녕하세요, 쭈입니다. 오늘도 뷰티 제품 때문에 제가 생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제가 찍을 뷰티 제품은 이니스프리 쿠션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언박싱을 하고 있고요. 주소가 보이기 때문에 뒤집어서 쿠션 하나 시켰는데 엄청 크게 와요. 남들이 보면 내가 엄청 많은 걸 시킨 줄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게 뭐지? 어? 메이크업 정리함이 사은품으로 왔네요. 전혀 모르고 있었네. 이렇게 본품 리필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우선 중요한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제품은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쿠션 이십일 호 바닐라 제품. 마스크에 안 묻어난다고 해서 어, 기존에 제가 마스크에 안 묻어요 라고 말했던 쿠션들이 이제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안에 습기가 차고 그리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답답한 느낌? 좀 가볍게 발리는 쿠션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 노세범 쿠션이 약간의 호불호는 있지만 어, 이니스프리에서 노세범 파우더를 계속 썼었기 때문에 아마 저랑은 좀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노세범 쿠션을 제가 구입을 해봤습니다. 케이스는 우선 이렇게 생겼어요. 무슨 조약돌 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똑같이 안에는 이렇게. 근데 제가 보니까 퍼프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위에 면은 밑에 면이랑 틀리죠? 만져봤을 때 재질은 똑같은데 요거는 구멍이 좀 이렇게 통통통통 뚫려 있고 여기는 그냥 쿠션. 요 쿠션 팩트가 좀 좋은 뭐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우선 아이고, 얼굴에 테스트를 해봐야 뭐가 다른지 알 것 같고 지금은 이렇게 막혀 있어서 뜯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방향으로 뜯으라는데 안 뜯어져. 응? 어떡하라는 거야? 아, 이렇게? 요렇게 비닐이 있는데 얘를 살짝 들어요. 그리고 잡아 당겨요. 그럼 이렇게 뜯어집니다. 아, 저처럼 또 이거 못 찾으시는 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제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완전 쌩얼이거든요. 샤워하고 샴, 저기 뭐야, 스킨이랑 수분크림만 바른 상태인데 제가 앞머리를 애교머리로 잘라놔가지고 흘러내리네. 우선 제 지금 얼굴 상태 보시면 약간 붉은기 돌고 여기 코 있는데도 붉은기가 돌고 그리고 지금 모공이 되게 넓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게 모공을 또 커버를 해준다고 하니 얼마나 커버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러 피부처럼 모공이 가려진다 뭐 요런 느낌인 것 같은데 과연 그런지 지금부터 보시죠. <laughs> 우선 요 점점점 요, 요쪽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어, 얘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이렇게 눌러도 많이는 안 들어가고 어, 되게 많이 붙인 것 같은데 요렇게 돼요. 붙이면. 얼굴 한번 발라볼게요. 세 번, 세 번, 한 번 눌러서 얼굴 요 정도 다 얹을 수 있는 정도? 생각보다 많이 묻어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부에 발랐을 때 느낌은 약간 살짝 촉촉한 것 같은데 이게 수분감이 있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근데 봤을 때 이게 가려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가요? 전 잘 모르겠거든요. 좀 카메라가 좀 멀리 있는데 <clears throat> 당겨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발랐는데 아까랑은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어, 확실히 수분감이 있어요. 촉촉합니다. 발랐을 때 시원해요.
모공이 너무 도드라지게 보여서 제가 이게 모공이 커버가 된다고 해가지고 그거 때문에 메리트를 느끼고 샀는데 가려진 것 같아요. <laughs> 어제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얇게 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지는 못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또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은 다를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편집할 때 보는 거랑 찍으면서 모니터로 보는 거랑 좀 달라가지고 항상 자막을 보시면 멘트랑 자막이 다르게 나갈 때가 있죠. 그게 제가, 저의, 제가 찍으면서 보는 거랑 편집할 때가 더 디테일하게 제가 보여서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전체적으로 거의 다 발랐는데 점점점으로 말고 반대쪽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좀 붉은기가 살짝 가려진 것 같긴 한데 차이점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거는 제가 시간이 흐르고 경과 후에 수정 메이크업은 얼마나 해야 되는지, 얼마나 지워지는지 그걸 한번 확인할게요. 그리고 이게 마스크 프루프로 나온 쿠션이에요. 마스크에 묻지 않는다. 안 해볼 수 없잖아, 테스트. 그죠? 마스크를 준비했습니다. 묻어나는 게 잘 보이는 남색깔로. 하지만 안에가 흰색이라 더 잘 보인다는 거. 해보자고요. 마스크 프루프로 나온 제품이니까 과연 얼마나 우리의 피부를 지켜줄지. 이 마스크는 코 여기만 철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항상 화장을 하면 여기가 지워져요. 무조건. 그건 좀 안 좋은데 어, 좀 답답한 게 좀 덜한 느낌의 마스크긴 해요. 여기. 갑자기 마스크 선전을 하고 있네. <laughs> 어쨌든 이건 제가 마스크 제품은 따로 어디 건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제 그 자막에 써드릴게요. 어, 어쨌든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마스크도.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봅시다. 헉? 안 묻었네.
보이세요? 안 묻었어. 얼굴 상태는? 찍힌 거? 없죠. 마스크 안 묻어나는 거는 확인을 했고, 제가 어차피 외출을 해야 되니까 음, 지속력 그리고 얼마나 지워지는지 수정을 해야 될지 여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안에 습기가 차고 땀이 나도 마스크에 안 묻어날지 그것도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 안 지워지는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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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데 뭔 짓을 해도 다 지워지더라고요. 이제 여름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럼 이따 영상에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휘리리?
밖에 나와 있는 상태인데 <clears throat> 마스크 보시면 묻어났어요. 지금 화장하고 뭐 땀을 흘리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전혀. 차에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있는데 계속 있었는데 어, 이 상태입니다. 조금 더 경과 보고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태는 이렇고요. 봤을 때 얼굴로 봤을 때는 수정까지는 안 해도 될 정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이건 수정을 안 한 상태의 얼굴 상태인데 코 옆이랑 그 다음에 볼 쪽에 붉게 올라온 게 보이시죠? 그쪽만 살짝 지워진 상태입니다. 뭐 무너지거나 지저분하게 보이거나 하는 그런 거는 없어요. 다른 쿠션에 비해 무너짐이 지저분해 보이지 않는 쿠션인 것 같아요. 확실히 얇게 발려서 그런 건지 그런 점에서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수정을 한번 한 상태의 얼굴이에요. 확실히 반반 퍼프의 장점인 것 같은데 데일리 쪽으로 수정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확실히 얇게 발려서 다른 쿠션은 수정 메이크업을 하면 들뜨거나 두꺼워 보이는데 요 쿠션 자체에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반반 퍼프를 좀 칭찬을 합니다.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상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사은품으로 왔는데 <clears throat> 메이크업 정리대래요. 근데 이렇게 칸칸이 거울입니다. 너무 집이 다 보이는데? <laughs> 뒤집으면 거울이에요. 이렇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은품까지 받아서 기분이 좋네요. 안녕.